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주에 상장된 이후부터 일 년여간 열심히 모아왔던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전량 매도했습니다. 여러 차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린 대로 저는 연금 장기 투자를 해나감에 있어서 배당금을 수령하는 것이 투자의 원동력이라고 생각했고, 그러한 이유 중 한 가지로 티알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오백 종목 중 유일한 월배당 종목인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전량 매도한 이유를 공유해보겠습니다. 저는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 종목은 연금 계좌인 연금저축펀드, 디씨형 퇴직연금 계좌뿐만 아니라 일반 계좌에서도 적립식 투자를 이어왔습니다. 좌측에 보시는 차트 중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매수를 한 이력이고, 제일 우측에 푸른 화살표가 매도를 한 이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의 매주 열심히 모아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모으며 적립식 투자 영상까지 제작을 했던 제가 전량을 매도하게 되었습니다. 각 계좌별로 제가 보유하고 있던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 종목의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금저축펀드 계좌에 서른 주, 디씨형 퇴직연금 계좌에 백삼십오 주, 일반 계좌에 백일 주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계좌 총합 이백육십육 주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아래 캡처 보시는 대로 지난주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전체 에스앤피 오백 종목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계좌를 통틀어서 총 천삼백팔십칠 주를 보유하고 있었고, 매입 금액 기준으로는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이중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이백육십육 주, 금액 기준으로는 약 삼백만 원 정도로 전체 에스앤피 오백 종목 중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모으기 시작했던 ACE 미국 에스앤피 오백보다도 비중이 높았었는데요. 나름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었기에 매도 주문이 체결된 이후에는 시원섭섭한 기분이 들기도 했습니다. 최근 들어 에스앤피 오백 종목이 많이 오르면서 다행히 약 팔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보이기도 했지만 마냥 기쁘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왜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 종목의 매도를 결정하게 되었을까요? 다소 충동적인 측면도 없진 않았지만 매도를 결심한 여러가지 이유를 생각해봤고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월배당 매력이 반감되는 에스앤피 오백의 배당률이었습니다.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지난 일 년간 평균 월 배당금은 약 십이 원으로 연간 배당률로 치면 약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종목 중 솔에만 몰빵을 한다면 모르겠지만 저처럼 분산해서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사실 월배당을 받는 의미가 없을 만큼의 적은 배당이었습니다. 그렇다고 SOL 한 종목만으로 에스앤피 오백을 투자하기에는 경쟁사의 에스앤피 오백 종목들이 충분히 매력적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연간 누적 수익률은 십사 점 일오 퍼센트로 경쟁사 종목 대비 가장 낮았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생각보다 낮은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인기입니다. 상장 초기에는 어느 정도 인기를 끄는 듯 싶었지만 시가총액은 여전히 사백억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크게 반등을 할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점이었습니다. 타이거와 에이스는 시가총액이 꾸준히 상승해 가고 있지만 솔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앞으로 출시될 새로운 이티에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투자의 재원이 한정적인 만큼 가능성이 없는 종목을 rebalancing하면서 새로운 이티에프에 투자할 예수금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특히나 유월 이십일에 등장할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매수하기 위해 연금저축펀드에 추가 납입이 필요했고, 일반 계좌에서 매도한 금액으로 절반은 에스씨에이치디 직투를, 절반은 연금에 납입 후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매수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바로 솔의 총비용 논란으로 인한 신뢰도 하락입니다. 사실 비용 논란을 깊게 따지고 들어가면 다른 운용사들도 자유로울 순 없지만 이번 솔의 대응을 보고 나니 신한의 가장 인기 상품에서도 매끄럽지 못한 고객 응대를 보고 비중이 적은 SOL 미국 S&P 오백의 경우에는 더 큰 기대를 하기에 힘들겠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매도를 결정했고, 저는 여기서 발생한 투자금을 바탕으로 더욱 매력적인 상품들로 rebalancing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